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이십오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알맞게 표현된 말은 은쟁반에 담긴 황금사자와 같다. 아멘. 우리는 살면서 많은 말을 하고 삽니다. 학자들에 따르면 평범한 사람들은 하루 평균 삼십 분 정도를 말하게 되는데, 남자는 이만 오천 마디의 말을 하고 여자는 삼만 마디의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말들이 모두 지혜롭고 아름다운 말이 되지는 못합니다. 타락한 인간에게는 악한 본성이 있기 때문에 칭찬하는 좋은 말보다는 도리어 비난하고 불평하는 말들이 더 쉽고 심지어는 재미있기까지 합니다. 잠언서 십팔 장 팔 절. 남의 말을 하는 것은 맛있는 음식과 같아서 사람의 뱃속 깊이 내려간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의 슬픈 본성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된 우리는 우리의 입술과 말을 매 순간 점검하여 항상 아름답고 지혜로운 말을 하도록 혀를 훈련시켜야만 합니다. 밥 호프는 영국에서 태어난 미국의 희극 배우였으며 아울러 가수, 댄서, 운동선수 및 작가이기도 하는 등 다방면에 뛰어난 인물이었습니다. 밥 호프는 라디오, 텔레비전, 영화 등의 미디어와 브로드웨이의 보드빌에 출연하였고 천구백사십 년대에는 빙 크로스비와 함께 영화 로드 투 시리즈로 인기를 모은 뒤 최고의 톱스타 자리에 올라 심지어는 기네스북에 역사상 가장 존경받는 엔터테이너로 기록될 만큼 전설적인 스타였습니다. 밥 호프는 한국전쟁 종전 후인 천구백오십사 년 마릴린 먼로와 함께 전장에 있는 미군들을 위문하였는데 이 차 세계대전과 베트남 전 때에도 전쟁터의 장병들을 위문하는 공연에 발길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천구백육십사 년과 천구백칠십 년, 천구백칠십이 년에도 위문 공연차 한국을 찾았습니다. 이에 한국 정부는 이러한 밥 호프의 업적을 치하하며 삼 등 보국 훈장 천수장을 수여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는 생전에 일곱 편의 뮤지컬 코미디 영화 시리즈를 포함하여 오십사 편의 장편 영화 그리고 칠십 편 이상의 단편 영화에 출연하였고 아카데미 시상식 쇼를 열아홉 번이나 진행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호스트보다도 더 많은 무대 제작 및 티비 역할에 출연하였으며 열네 권의 책도 저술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밥 호프도 연예계에 진출하기 위해서는 어려운 시절을 견뎌야만 했습니다. 밥 호프는 불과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스타가 되고 싶어 할리우드로 갔지만 영화 관계자들은 나이가 어리고 경험이 없다는 이유로 아무 데서도 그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런 어느 날 그는 오랜 기다림 끝에 면접 시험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면접관들은 이미 오랜 면접으로 인해 지친 듯 굳은 표정이었습니다. 한 면접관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당신 자료는 이미 다 살펴봤으니 자세히 소개할 필요는 없어요. 대신 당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보세요. 그러자 밥 호프는 예, 제 장기는 사람들이 배꼽이 빠지도록 웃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요? 그럼 여기서 한번 보여주세요. 빠르고 간단할수록 좋습니다. 그러자 그는 곧바로 시험장 문을 열고 밖을 향해 소리치기를 면접을 기다리시는 여러분, 이제 그만 집에 가서 식사하세요. 면접관들이 저를 채용하기로 결정했거든요. 그 말을 들은 면접관들은 그야말로 보복절도하고야 말았습니다. 밥 호프는 이렇게 면접관들에게 자신을 확실히 각인시켜 영화사에 채용되었고 훗날 세계 영화팬에게 또 다른 보복절도를 선사하며 대스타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재치 있는 말 한마디가 인생을 바꾸기도 합니다. 이렇게 적절한 때 적절한 말을 쓰려면 준비된 내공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공을 기르기 위해서는 평상시에 생각을 통해 단련해야만 합니다. 우리 성도의 언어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은 언제나 은혜롭고 능력 있는 말을 하도록 생각과 혀를 단련해야만 합니다. 세계적인 부흥사였던 빌리 그레이엄 목사는 성공한 사람들은 세 가지 말을 안 하는데 없다, 잃었다, 한계가 있다 라는 말이었다고 합니다. 대신에 그들은 언제나 있다, 찾았다, 할 수 있다는 말만 한다고 했습니다. 영국의 역사학자이자 평론가인 칼라일도 이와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는 말하기를 같은 말도 불가능하다고 말하면 행운이 따르지 않는다. 자기 입으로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좋은 일이 생기지 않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의 권세를 사용하기 위해 항상 긍정적인 믿음의 언어로 혀를 단련시켜야만 합니다. 잠언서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오늘도 언어 생활에서 승리하시어 혀의 권세를 통해 맺혀지는 아름다운 열매를 취하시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에게 특별히 언어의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언어 생활은 단순히 지식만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언어를 통하여서 심지어는 우리의 운명까지도 바꾸어내는 놀라운 힘과 권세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우리 성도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와 능력이 우리의 입술에 있어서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는 대로 우리의 삶이 이루어지는 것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또한 사람 앞에서 거룩하고 아름답고 은혜로운 말로 우리의 혀를 길들일 수 있는 하나님의 남녀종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